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S nine HD, 이 제품을 이제 십 단으로 튜닝한 제품인데요. 앞에 보시는 기어는 이제 시마노 데오레 십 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procket은 이제 시마노 데오레가 아닌 센샤인 sprocket인데요. 이거는 십일에 사십 티 규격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체는 알루미늄을 사용을 했고요. 핸들바 쪽 보시면 시마노 데오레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는 시마노 유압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바 쪽에 이제 추가로 장착된 건데요. 이거는 이제 에스 텐에도 들어가는 모델인데 락아웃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선을 따라가면 이제 케이블도 마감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이고요. 네, wheelset은 사공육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쉴드 베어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이게 순정이 아닌 슈발베 빌리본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점 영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앞에 보시는 티티카카 S nine HD 모델은 이제 십 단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튜닝된 제품이고요. 앞에 서스펜션도 마찬가지로 이제 튜닝이 됐고요. 이 모델은 이제 에스 텐하고 똑같이 이제 만들어 보려고 S nine 에이치디를 이제 튜닝을 한 제품이고요. 어, 한정으로 딱 두 대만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내방 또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